마왕성을 코앞에 두고 청하는 밤. 어렸을 적처럼 너는 내 손을 잡고 곁에 있어 주었어. 클라우스 형을 찾아 떠난 여정이 여기까지 오고 말았네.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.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성검을 처음 뽑았을 때만 해도 난 자신이 없었어. 내가 잘해낼 수 있을까? 모두를 지켜낼 수 있을까? 클레오와 로이, 네가 곁에 있어줘서 이 머나먼 길을 버텨온 것 같다. 나는 사실 성검에 깃든 어둠이 많이 무서웠어. 그래도 함께 하피 여왕을 물리치고 말두크를 막아내고 모두가 함께였기에 나는 맞서 싸울 수 있었어. 클라우스 형과 재회한 날, 공주님 일행과 만난 날에 모두가 날 칭찬해주고 응원해줬던 게 생각나네. <laughs> 쑥스럽기도 했지만 한때 적이었던 마리아와 모라까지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가벼워지는 거 있지. 사실 여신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어. 그저 아버지를, 모두를 구하기 위해 나는 싸우고 또 싸웠을 뿐. 내 노력은 닿았을까 확신할 수 없지만 어둠에 물들어가면서 나를 안아주던 너의 온기를 기억해. 이제 괜찮아. 아직 빛은 사라지지 않았으니까. 어둠에 물들어도 변치 않아. 내 마음은 아직도 싸우고 있어. 그 끝이 어디더라도 내 손을 잡아주는 너와 함께.